할렐루야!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월 삼십일 월요일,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또한 귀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들으며 오늘 하루 멋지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입니다. 어제 주일 예배 때 대표로 기도하신 장로님의 기도문 혹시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기도하셨죠. 마지막 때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하루하루 책임 있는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실 저는 지난주 금요일 날 오늘 설교문을 다 녹화하고 마쳤습니다. 그런데 주일에 그 기도문을 듣고 다시 한 번 더 녹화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지난 설교의 본론과 결론은 잘 정리가 되었는데 도입 부분이 잘 마무리가 되지 않아 하루 이틀 마무리하다가 녹화를 했는데요. 어제 장로님의 말씀을 듣고 바로 그 부분에서 스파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 마지막 때임을 굳이 돌려서 말할 필요 없이 직진으로 선포하고 가야겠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하루하루 책임 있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그런 삶을 살아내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구나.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나눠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작년 시월 저희 집은 이사를 했습니다. 수도권에서 북쪽으로 위치한 도시죠. 우스갯소리로 직진으로만 계산하면 우리 집에서 교회 오는 거리보다 휴전선 넘어가는 것이 훨씬 가깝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물론 체감하진 못하지만 그 우스갯소리 한마디로 아직 우리가 전쟁 중에 있는 국가에 살고 있고 또 아주 긴 시간이지만 휴전 상태라는 것에 대해서 기억하게 됩니다.
한반도가 휴전 상태라는 사실은 우리가 아무리 부인해도 또 내가 느껴지지 않는다 해도 어, 가려지지 않는 현실입니다. 휴전선과 가까이 있던 있지 않던, 내가 그 일과 관련된 일을 하던 하지 않던 상관없이, 또한 이, 이러한 이슈에 대해서 내가 관심이 있던 없던 휴전국가로서 우리나라가 대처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에 있다는 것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에베소서 육 장 말씀이 생각이 났는데요. 특별히 에베소서 육 장에는 크리스찬들의 삶을 어, 보여주는, 크리스찬들이 살아야 되는 중요한 문장 하나가 등장하죠. 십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여, 지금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일상생활을 우리가 누려야겠죠. 하지만 동시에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그 경각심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상을 누림과 전쟁에 대한 경각심, 이 둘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나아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마가복음 팔 장에 들어오면서부터 제자들에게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실, 진정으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뤄낼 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 또 그날이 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것도 어떤 때냐? 예수, 아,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고 병 고치고 귀신 들린 자들이 자유케 되는 일들이 일어나서 어느 도시에 가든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몰리는 구름과 같은 무리들과 함께하는 일상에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이 상황에 취해 있었고 그들 간에도 누가 더 높은지 더 높이 올라갈 것인지 부모의 백을 써가면서까지 높은 자리에 취하려고 하는 그러한 욕망도 스물스물 올라오던 때였습니다. 그때 일 절에서 말씀하시죠. 성전에 나가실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선생님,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합니까?
아마 질문한 제자는 관광객과 같은 마음으로 이 아름다운 성전에 대해서 정말 어, 어, 찬, 찬탄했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그럴 것이 지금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가도 볼 수 없지만 당시 성전의 기초를 이루고 있었던 돌 하나의 일부의 크기가 가로 십이 미터, 높이가 삼 점 육 미터, 넓이가 오 점 사 미터나 되는 약 사백이십 톤에서 육백 톤이 되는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를, 어, 가지고 있는 그런, 그러한, 그러한 그, 어, 돌들이 성전의 기초를 가-, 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사람들은 아마 예루살렘 성전을 보면서 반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는, 어, 예수님께 선생님, 이 아름다운 돌들과 이 아름다운 성전을 보십시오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느 학자, 어느 신학자는 이 제자의 이야기를 또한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제자의 말 배후에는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도래했을 때 현재 거민들이 추방되고 그 추방된 그 자리에 이 웅장한 건물을 다스리고 있는 자신의 모습들, 이 웅장한 것을 차지할 생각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겉모양에 빠져있는 일상을 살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이 절에 바로 말씀하십니다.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이전까지 마가복음에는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성전 멸망에 대한 암시가 오늘 본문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 앞에 질문했던 제자는 또한 그것을 같이 들었던 제자들은 매우 놀랐을 것입니다. 어리둥절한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기를 요구하는 것은 아마도 당연한 일일 것이죠. 사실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은 짧은 두 구절이지만 예수님의 공생애, 즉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고 난 다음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의 삶이 마무리되는 기간 동안 특히 십자가의 수난의 시즌이 시작됨을 알리는 첫 단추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생각했던 예루살렘의 입성, 그 영광은 아름답고 웅장한 이성에 들어와 누리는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이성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시며 하나님 나라는 입성에 있지 않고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일상에서는 화려한 성전을 보지만 마음의 중심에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아름다운 성전의 회복을, 회복의 방식이 담겨야, 담겨 있어야 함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여, 우리에게 보여지는 현재가 어떤 때인지 주님께 물어보는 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 여쭙지 않고 곧 무너질 성전의 아름다움에만 취하는 우리의 삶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삶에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겉으로만 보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가 어떤 시즌에 있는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성령님과 대화해야 할 것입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과 안드레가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질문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이 질문은 너무나도 부족한 질문입니다. 제자들은 때를 알고 싶어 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때를 가려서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 라는 식으로 맞추는 것. 즉, 표적과 이적에 따라 관심, 관심 있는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처럼 살지 말고 이러한 일이 있을 때에는 이렇게 살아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삶의 적용법을 우리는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세워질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이렇게 살아라 라는 것을 경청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여러 가지 도전의 메시지가 마가복음 십삼 장 곳곳에 숨겨 있는데요. 오늘은 시간상 한 가지만 바라본다면 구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구 절에 보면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조심하라. 조심하라는 단어 헬라어 블레포는 마, 어, 여러 보다라는 어, 것을 말하는 여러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조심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사용할 때 쓰는 단어이죠. 망막을 통해 보는 것을 강조할 때 쓰는 말이기도 한데요. 눈이 멀다라는 어, 의미의 어, 반대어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알아차리고 인지하라라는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전이 무너질 때쯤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여기저기에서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것이며 전쟁과 지진과 기근 같은 재난이 일어나는 시작의 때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너무나 이해가 되는 그러한 시즌을 우리가 살고 있음을 또한 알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글들이, 예언의 말씀이 우리 눈앞에 보여지고 있는 지금입니다. 참 두려운 시대를 살고 있지만 동시에 한편으로는 원래 세상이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무감각한 심령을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조심하라. 특별히 조심하라는 단어와 함께 쓰여진 이 스스로라는 단어를 우리는 눈여겨보아야 할 것입니다. 스스로라는 단어를 볼 때, 아, 우리가 알아서 해야 되는구나 로 이야기할 수, 이해할 수도 있지만 이 스스로라는 단어가 누구에게 쓰여졌는지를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이 단어는 제자들에게 쓰여진 단어입니다. 제자들을 향해 말씀하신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동안 가르치시고 예수님께 배운 그 가이드 안에서 스스로 알고 깨닫고 관망하고 주의하라 라는 그런 의미가 이 단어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마치 불타는 떨기나무 아래에 서 있었던 그 거룩한 땅에서 하나님 앞에 스스로 신발을 벗게 하신 그 하나님, 그리고 그 스스로 신발을 벗은 모세처럼 우리는 주님 앞에서 거룩한 이 땅의 시즌을 보내면서 우리 스스로가 주님께 배운 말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여러 도를 기억하며 우리 스스로 조심하는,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월요일, 그러한 한 주간을 시작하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사단은 우리의 이런 거룩함을 어, 분리하고 또 이러한 거룩함을 살지 못하게 하도록 우리로 하여금 낭만케 하고 우리에게 유혹하고 스스로 무너지도록 우리, 우리를 계속 시험하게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좀 영적으로 깨어서 나아가는 우리의 그런 모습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기도하시면서 스스로 조심하며 배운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월요일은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청년들 정말 우리도 겪었지만 힘이 있을 때 누군가의 이야기를 참 듣기 쉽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한 위대한 청년들이 세상을 바꾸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그 도래를 경험케 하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지난 성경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그런 일들이 우리 청년들 가운데서부터 시작하고 일어날 수 있도록 청년들의 새로운 시즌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